알쏭달쏭 유의어 Q&A 시간입니다. 大家好. 이 시간에는요, 초중급 이상 누구라도요, HSK라던가 회화에서 자주 등장하는 유사한 표현 함께 알아볼 수 있고요. 어떻게 중국 원서의 예문들을 통해서요. 그리고 마지막 궁금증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언제든 답해드릴게요. 오늘 배워볼 내용은요, 拿什么什么来说，对什么什么来说， 그리고 在什么什么看来 이들 표현 함께 알아볼 거예요. 각각의 뜻을 보기 전에 각 예문들 통해서요, 대략 이런 뜻인가 한번 유추해 보세요. 첫 번째입니다. 拿什么什么来说。他是一位非常优秀的学生。拿学习成绩来说，在全校都是数一数二的。 그녀는요, 一位 한 명의 非常优秀的学生, 굉장히 우수한 학생입니다. 拿学习成绩来说, 학업 성적을 예를 들어 볼게요. 在全校, 전교에서요, 都是数一数二的,数一数二 하면은 손을 꼽다, 손꼽히다, 잘한다 이런 뜻이겠죠. 전교에서 손꼽힙니다 라는 표현이었어요. 이어서요. 北京人很重视体育锻炼。拿老年人来说，每天早上各处的公园里都能见到他们晨练的身影。北京人, 북경, 베이징 사람들은요, 운동을 굉장히 중시한대요. 중요시 여깁니다. 老年人, 노년들, 즉 노인들을 예를 들어 볼게요. 每天早上, 매일 아침, 各处的公园, 각 공원, 각 지역의 공원마다 能见到, 볼 수 있대요. 他们晨练的, 그들의晨练 아침 운동이죠. 아침 운동하는 身影 하면은 모습, 그런 모습들을 볼 수 있습니다. 라는 표현이었어요. 그래서 拿老年人来说 이들 숙어 사이에 어떤 표현들이 들어가는지 좀 유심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어서 对什么什么来说 라는 표현. 对他来说，他不是一条狗，而是他身边的一个亲人。 그에게 있어서는요, 그 사람에게는 다 그것은 不是一条狗, 그냥 단순히 개 한 마리가 아니에요. 한 마리 개가 아니라 他身边的 그 주변에 이거 친人, 가족입니다. 즉 가족과 다름없습니다. 단순히 한 마리의 동물이 아니라 가족이나 다름없어요 라는 뜻이네요. 그래서 对他来说 라는 표현. 이어서 这样的天气起飞对飞行员来说是一次考验 이라고 했어요. 이런 날씨 속에서 起飞 하면은 이륙하다라는 뜻이죠. 이륙하는 것은 对飞行员来说就是 조종사, 파일럿들에게 있어서는요. 그들 입장에서는 是一次考验, 한 번의 考验 시험, 테스트입니다. 라는 표현이었어요. 对什么什么来说.
사이에는 여기서는 대상이 들어갔네요. 유심히 봐주시고요. 이어서요. 在他看来，孩子们学业有成是他最大的财富。 그녀가 봤을 때, 그녀 생각에는요, 孩子们学业有成, 아이들이요, 학업에 성공하는 것이 그녀의 最大的 가장 큰 财富, 재산이라고 생각합니다. 라는 뜻인데요. 在他看来 라는 표현까지요. 하나 더 갈게요. 他的外貌在我们看来是最平常的、最普通的。可是，在外国人看来，这却是典型的东方人的形象。他的外貌，그의 외모는요, 在我们看来, 우리가 봤을 때는 是最平常的, 가장 평범하고요, 最普通的, 가장 보통이지만, 可是在外国人看来, 외국인들이 봤을 때, 이건 却是오히려 반전이죠. 典型的 전형적인 东方人的形象, 동방, 즉 동양인이라는 뜻이에요. 동양인의 形象 모습입니다. 이미지입니다. 라는 표현이었어요. 在谁看来 라는 표현까지요. 보셨을까요? 좋습니다. 지금까지 보신 拿什么什么来说,对什么什么来说,在什么什么看来 라는 표현까지요. 그럼 하나씩 체크 좀 해볼게요. 이들 세 가지 표현의 공통점은요, 어떤 주제에 대해서 의견이나 설명하는 데 사용됐다는 거, 그쵸? 그리고 보통 위치가요, 문장 맨 앞에 올 수도 있지만 통상 문장 중간에 주로 많이 사용되고요. 의미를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듣는 사람의 입장에서 어떤 이해를 돕거나 설득력을 높이기 위해서 사용되었던 표현들이었어요. 맞나요? 그럼 그 첫 번째, 拿什么什么来说 같은 경우는요, 어떤 예를 들어 설명할 때 사용된 표현이에요. 그러다 보니 보통 해석상 뭐 가운데 무엇을 예로 들면, 어떤 경우를 보자면 뭐 이런 식으로 보통 해석이 됐을 거예요. 그쵸? 왜? 첫 번째 문장에서 그런 표현이 있었죠? 就是 우수한 학생인데 그 우수한 점에 있어서도 학업에 있어서는 뭐 이런 식으로 기억나시나요? 이처럼 拿什么什么来说 사이에는 그 예시가 되는 어떤 대상이나 사람이 올 수가 있었죠. 그리고 그 뒤에는 설명이나 거기에 대한 평가. 자, 예문 잠깐 볼게요. 와우, 好长啊, 기네요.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这个城市很注意环境保护。拿空气质量来说，一年有300多天达到良好 라 했어요. 이 도시는요, 很注意 아주 주의하다, 조심하다, 뭐 신경 쓰다, 뭐 이런 뜻이죠. 环境保护, 환경보호에 아주 신경을 많이 씁니다. 拿空气质量来说, 공기 질을 예를 들어 볼게요. 그 가운데서도 신경 쓰는 것 가운데서도 공기 질량, 질에 있어서는요, 1년에 300多天, 300일 넘게 良好, 양호합니다. 좋습니다. 라는 표현이었어요.
어떤 큰 집합체가 오고요. 그 가운데 하나를 예를 들어 볼게요. 약간 이런 어감을 쓸 때 拿什么什么来说를 사용한다라는 거. 감 잡으셨나요? 좋습니다. 이어서요. 对什么什么来说 같은 경우요. 보통 사이에는 어떤 대상들이 좀 많이 오는데요. 어떤 사람이나 집단, 대상의 입장에서 설명할 때, 그들의 입장에서 설명할 때 사용되는 표현. 그래서 해석상 누구에게 있어서 혹은 누구에 대해 말하자면, 누구 입장에서 말하면 뭐 이런 식으로, 또는 누구의 입장에서 보면 아마 이런 식으로 해석이 될 거예요. 사이는 당연히 누구 입장에서 라는 표현이니까 보통 대상, 사람이 주로 많이 오겠죠. 그리고 그 뒤에는 어떤 판단, 상황 설명 뭐 이런 것들이 올 텐데 예문 봅니다. 汉字对日韩同学来说比较容易，对欧美同学来说可能比较难. 그쵸, 맞죠? 한자는 日韩同学就是 일본과 한국의 학생들에겐 비교적 쉽지만 对欧美同学就是 유럽과 미국의 학생들에게 있어서는요, 비교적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들 입장에서는 이럴 수 있습니다. 라는 표현 되셨을까요? 好, 좋습니다. 이어서 在什么什么看来는 보통 주관적인, 객관적이 아니라 주관적 의견을 표현할 때 사용되는 표현으로요. 해석은 보통 누가 보기에는, 누군 누구 생각에는, 누군 누구 판단에는 뭐 이런 식으로 보통 해석이 많이 되거든요. 통상 이 사이에는 사람이 주로 옵니다. 되셨나요? 예문 볼게요. 역시 기네요. 그렇죠? 봅니다. 找这样的一个男朋友，在别人看来我真是傻透了，可我就是看中他人老实了。找这样的一个男朋友， 이런 남자친구를 찾은 건 말이에요. 在别人看来, 다른 사람 입장에서는, 다른 사람이 봤을 때는 我真是傻透了. 전 정말 멍청이에요. 바보 멍충이에요. 하지만 我就是 저는 看中 하면은 마음에 들다, 좋아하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석하시면 되는데 他人 그 사람의 老实 하게 되면 성실하다, 진실하다 뭐 이런 뜻이 있어요. 나는 그가 성실한 것이 정말 마음에 들어요. 다른 사람이 봤을 때는 어떨지 모르겠지만 난 그 점이 좋아요. 이런 뜻이죠. 되셨나요? 好. 이렇게 보다 보니까 약간 对什么什么来说，在什么什么看来가 약간 비슷하게 쓰이는 그런 거 못 느끼셨나요? 누가 봤을 때는, 누구 입장에서는, 그쵸? 약간 이런 어감으로도 쓰이는 표현. 对什么什么来说，在什么看来. 그럴 때는 호환도 가능해요. 예를 들어서요. 春节对中国人来说是非常重要的传统节日。春节 음력설이죠. 춘절은요. 对中国人来说 중국인에게 있어서 혹은 중국인 입장에서 보면 혹은 중국인이 생각했을 때 다 되죠. 이럴 때는 호환이 되는 거죠. 즉 春节在中国人看来是非常重要的传统节日라고 해도 무방하다라는 거. 하나 더 할게요. 对我来说，考试分数并不重要，重要的是学习态度。
对我来说, 제게 있어서요. 考试 시험이죠. 考试分数 시험 점수는요. 并不重要. 결코 중요하지 않아요. 重要的是 중요한 건요. 학습 태도입니다. <laughs> 라는 표현이었어요. 자, 어쨌거나 对我来说 하면 제 입장에서 얘기하자면 이런 뜻도 되고요. 혹은 제가 봤을 때, 제가 판단했을 때, 제 생각에는 다 되죠. 是吧? 이 상황에서는 그쵸. 在谁看来 라는 표현을 사용해도 무방하다라는 거. 한번 바꿔서 볼까요? 在我看来，考试分数并不重要。重要的是学习态度. 되셨나요? 함께 퀴즈 통해서요. 문제 확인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我们老板特别天真，是什么什么呢？我什么什么，简直就像一个孩子라고 했어요. 우리 사장님은 特别 특히나 특별히 天真 천진하다, 순진하십니다. 제가 봤을 때 简直 정말이지 就像一个孩子 아이 같아요, 어린애 같아요 라는 표현인데 여기서는 그렇죠. 제가 봤을 때 이게 좀 어울리죠, 是吧? 답은 2, 2在我看来가 어울리겠죠, 是吧? 나에게 있어서 제 입장에서는요, 좀 어색하죠, 是吧?答案是 C. 하나 더 갈게요. 我酒吧和咖啡厅是非常陌生的地方 이라고 했어요. 저는요, 酒吧 하면은 바죠, 술집, 咖啡厅 커피숍, 이 非常 대단히 陌生的 아주 낯선 그런 장소입니다. 拿什么什么来说，对什么什么来说，在什么什么看来 어떤 게 어울릴까요, 여러분? 答案应该是对我来说가 맞겠죠? 제 입장에서는요, 제게 있어서 술집과 카페는 매우 낯선 곳이에요. 가 더 자연스럽겠죠, 是吧? 好, 제가 판단했을 때는 좀 어색하잖아요. 그쵸? 是吧? <laughs> 好, 저를 예를 들어볼게요. 이것도 좀 어색하고, 그쵸? 지난 퀴즈 함께 보겠습니다. 당신은 원래 그에게 물어볼 필요가 없었어요. 애초부터 그 사람한테 물어볼 이유가 없었어요. 그는 절대 동의하지 않을 겁니다. 답은 뭐가 적당할까요? 你什么什么原来还是本来就没必要去问他，他肯定不会同意的。答案应该是本来，그쵸? 对了. 애초부터 그럴 필요 없었어요. 이런 어감이니까 맞나요? 오늘의 퀴즈입니다. 4、5岁的小孩 사이에 뭐가 들어가면 좋을까요? 이 앞뒤로 勇敢就是摔倒不哭或打针不哭.
4~5살 어린아이에게 있어서는요, 용감함이란 뭐다? 넘어져도 울지 않는 거, 혹은 주사를 맞아도 울지 않는 겁니다. 자, 여기에 어울리는 표현, 오늘 배웠던 내용, 拿什么什么来说，对什么什么来说，在什么什么看来 제일 어울리는 표현 어떤 건지 댓글에서 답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오늘 내용 괜찮으셨나요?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알쏭달쏭 유의어 Q&A 시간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大家我们下次再见。